집채 만한 큰 키와 귀여운 얼굴을 가진 기린. 다양한 매력으로 동물원 내에 인기 동물로 손꼽히는 기린은 주로 건조한 사바나에 거주하며 아카시아가 있는 개방된 산림 같은 나무가 자라는 지역에 서식합니다. 그런데 키가 큰 특성 외에도 기린에게는 우리가 잘 모르는 특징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기린과 관련된 흥미로운 사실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린은 목이 긴 독특한 신체 구조 때문에 선천적으로 고혈압을 갖고 있습니다. 키가 무려 5m가 넘고 심장에서 머리까지 3m나 됩니다. 때문에 강한 압력으로 심장에서 머리로 혈액을 공급해야 하죠. 그래서 기린의 혈압은 160에서 260mm Hg로 사람의 2배나 됩니다. 이렇게 혈압이 높게 유지되는 기린의 심장은 매우 강한 편으로 심장의 근육도 두껍고 크기도 몸의 비율에 비해 큰 편입니다. 약 11kg에 이르는 기린의 거대한 심장은 강한 힘으로 펌프 운동을 하고 뇌로 혈액을 보내죠. 또 기린에게는 다른 동물은 없는 특수 혈관 조직이 있습니다. 기린이 목을 숙이면 다량의 피가 몰려 뇌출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 기린의 혈관에는 원더네트라는 특수 조직이 있습니다. 한편 기린은 암수 모두 털이 난 피부로 덮인 한 쌍의 뿔이 머리에 있어 사슴과도 조금 비슷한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정말 그렇죠? 또 다른 동물들과 성대가 달라 소리를 내지 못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낮은 소리를 내거나 초음파를 보낸다는 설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린과 관련된 놀라운 사실들을 더 알아보겠습니다. 기린에게 중요한 신체 부위 중 또 다른 하나, 40cm가 넘는 혀입니다. 기린 혀의 앞쪽은 검고 뒤는 빨간색을 보이는데요. 혀의 검은 부분과 입술은 단단해서 가시가 있는 나뭇가지도 문제없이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기린은 동성애를 하는 대표적인 동물입니다. 특히 수컷 기린들의 동성애는 쉽게 발견되는데요. 전체 짝짓기 행위 중 94%가 수컷 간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들은 서로 목을 비비면서 애정을 표현하거나 서로 등에 올라타는 식으로 쾌락을 얻습니다. 또 기린은 목이 길어 몸을 바닥으로 숙이고 다리를 구부린 뒤 잠을 잡니다. 누가 봐도 불편한 자세이지만 이런 모습으로도 잠을 잘 잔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기린은 세계 모든 포유동물 중 수면 시간이 가장 짧은데 보통 하루에 4.6시간의 수면 시간을 갖지만 사실 30분만 자도 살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기린과 관련된 흥미로운 사실들을 살펴봤습니다. 초식동물 중 가장 키가 크고 멋진 매력 덩어리 기린의 숨은 특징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매력 넘치는 기린처럼 또 어떤 동물들에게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특별한 동물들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